안녕하세요 윤참입니다. 절권도를 배우러 왔습니다. 우리 동생들.
네, 안녕하세요. 절권도를 하고 있는 손병일입니다.
네, 장민동이다.
<laughs> 동생들하고 절권도를 배우면서 얘네들의 사부한테 한번 대들어 보겠습니다.
형 진짜 맞을걸? 조용히 하고.
조용히 나 싸움 잘해 따라와.
알았어, 알았어.
아,
다 주셨어.
뭘 잘해? 야,
형, 형 감당할 수 있겠어?
윤참. 야, 여기야? 호림사의 냄새가 나.
진짜 너무 까불지 말고 매너 있게 해 처음에 인사 잘하고.
알았어. 이거 하루 배워도 싸움장 될 수 있다고.
뭐 그거는 하긴 아닌데.
뭐 이거 다치거나 이러면 보험 처리 되죠.
그럼 나가.
농담이야.
원래 좀 성격이 좀 그런 형이라 아파 아파 옷 갈아입고 옷 갈아.
아, 그럼.
유튜브 한 형이 하나 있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절권도 막 무시하면서 이거 와가지고 배우면서 막 사부한테 덤비고 막 우리랑 막 싸움 만들고 이래가지고 좀 몰래카메라 찍고 싶어 하는데 그냥 막 개패듯이 패주면 안 돼요?
그냥 패주세요 그냥. 응.
쥐잡듯이 후드로 패줘요.
윤차.
얼굴 맞고 그 다음에 복부 왼쪽으로 막아주면서 목을 때려주고
맞아. 목 때리고. 오케이, 어 잘, 어, 잘하는데?
뭔가 이렇게
그래서 여기서 팍 치면은 끝이죠.
아, 거기 잠깐
이 형 되게
맞 아니 아 원래 하나 목 때리고 발 때리고 목 때리고
아! 아! 힘을 주지 아, 힘을 주지 말고. 이게 뭐예요, 이름이? 목 때리고 목하고 배만 때리는 거야?
목 빼고
우리 개미랑 싸워? 목하고 아가리도 때리고 뭐 고추도 팍 하고 이런 저의 그러면은 싸움 실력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. 제가 한번 막아볼게요. 방금 목 빼고 위주로 때릴 거잖아요.
아 예.
막아볼게요. 목, 목 때린다면서 아 목이구나 이거. 네. 어, 잘, 목 나와. 나 잘해. 어 뭐. 근데 이거는 이제 저도 다 아니까 이 정도까지는 이제 한 만 원어치 배웠다고 생각하고 이제 약간 일상에서 약간 호신술 느낌 나는 거 있어.
네. 네.
둘.
어떤 상황인지를 알려주시면
강서에서 뭐 강서 싸움장 어 핑
삥, 삥 뜯잖아, 삥 뜯잖아. 형 삥 뜯잖아.
내가 삥 뜬다고?
강서 싸움장이잖아.
난 뜯긴 적밖에 없어.
그러면은 오늘 한번 뜯어봐.
야 모자.
네.
없어?
아 예, 죄송합니다.
야 얼마 있어?
아 예.
야, 야, 연장 챙겨. 야.
윤차
제가 이번에는 뒤에서 한번 공격해.
아 뒤에 뒤에 걸어가고 딱 제가
오. 오. 여기서 그럼 만약에 제가 발차기를 했다.
피하고 이런 식으로
욕 아! 윤차.
제가 지금 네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네.
원.
One, two, three. 아니 천천히, 천천히 해봐, 천천히.
아, 알았어. 화내지 마. 아파.
천천히.
알았다고.
하나, 둘, 셋, 넷. 오케이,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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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그렇지. 빠르게, 빠르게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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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
아,
아, 그걸 왜 때려?
야.
왜, 뭐 하는 거예요?
우리가 하라 그랬냐고 형이 하고 싶다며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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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미안, 미안. 미안하다.
아니 아니
야, 야, 야. 좀 빼. 뒤질래?
그만해 진짜.
적당히 해.
그만.
시간.
야. 뭐 하는 거야, 너?
아니, 그만하시라고요.
너 안 걸어.
그만하시라고요, 그만.
알았어, 알았어, 아니,
그만하시라고요. 그만하시라고요.
윤차!
아니, 괜찮아요.
아. <laughs> 많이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나 이 새끼 아직도 다 있어.
네.
아, 아, 아,
어, 어,
아! 아, 잠깐만. 아, 아,
어, 진짜. 아니, 이러면, 응, 괜찮아.
아. 오.
응. 응?
아, 예. 와, 잠깐만. 뭐야, 지금.
영물 깨지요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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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우리가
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그게 아니라.
우리가 때려달라 했어.
윤차!
진짜 까졌어, 봐봐. 진짜 까졌어.
진짜가 아니야. 그 사부 어딨어? 주소 좀 알려줘.
안돼, 안 돼. 이게 어디가? 이게 어디가?
RBI passing 노래.